누군가는 말합니다. 힘내! 파이팅! 너 할 수 있어! 이런 말들이 상대에게 얼마나 큰 부담을 주는지 모릅니다. 마치 억지로 힘내야 할 것 같고 어떻게 해서든 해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여러분, 힘내지 않아도 어떤 것을 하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. 그런 과제들보다 여러분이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. 오늘만큼은 여러분 자신을 위한 힐링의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? 토닥거려주고 나면 다시 무엇을 할 힘이 생길 테니까요. 그 무엇보다 소중한 내 자신입니다.